믿음의 특성은 인내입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은 그래서 인내하는 힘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이지요. 믿음의 사람들을 쭉 묘사하고 이후에 십이 장에서는 인내를 설명합니다. 예수님이 인내하셨습니다. 믿음의 사람들도 인내했습니다. 우리도 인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가지는 그 인내라는 것은 좀 정적이에요. 수동적 이미지며 꼼짝하지 않고 고통을 감내하는 소극적 이미지를 우리가 그 인내라는 말 속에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인내는 여러분 동적입니다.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여러분 달리며 인내합니다. 적극적 인내이고 능동적이며 행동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인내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마귀는요, 자꾸 하지 말라 합니다. 고통과 시험이 오면 기도하지도 말고 말씀도 읽지 말고 예배도 하지 말고 다 포기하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달리는 것을 막는 거예요. 문제만 생기면 중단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포기하는 습관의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는 포장합니다. 내려놓은 거다. 내려놓음. 이런 말로. 여러분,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달리는 믿음, 즉 그냥 계속 해라. 킵 고잉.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포기하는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우리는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실망스러운 상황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하는 것이 여러분 중요합니다. 새들백 교회 들어보셨지요? 예, 릭 워렌 목사님은요, 어려서부터 뇌기능 부전이라는 병이 있었습니다. 아드레날린이 과잉 분비되는 그런 병이에요. 그러다 갑자기 현기증을 느끼고 시력이 막 떨어지고 머리가 막 깨어질 정도로 아프면서 공포를 막 느낀답니다. 그리고는요, 실신까지 하는 거예요. 그렇게 간질 증세도 나타난답니다. 기도했어요. 근데 고쳐지지가 않았어요. 이 정도면 사역을 포기하고 일을 포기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워렌 목사님은 그냥 합니다.
비상대기조도 있고요. 중보기도 팀도 있어요. 병이 고쳐지지 않았지만 그래도 사역을 계속할 때에 여러분 엄청난 사역의 열매를 하나님이 거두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가만 보면 사도 바울의 간증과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바울도 세 번씩이나 기도했습니다. 근데 내가 약해도 내 능력은 그대로 머물고 드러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바울은 기뻐하고 감사하지요. 그리고 그는 계속해서 달립니다. 선교여행을 떠납니다. 복음을 전합니다. 멈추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 달리는 믿음입니다. 오늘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실망스러운 상황이 왔습니까? 여러분, 더 열심히 내는 거예요. 포기하시면 안 돼요. 실망스러운 상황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믿음 있는 자의 인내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들은 계속합니다. 킵 고잉. 더본 코리아의 대표인 백종원 씨, 여러분 잘 아시죠? 그분의 글을 봤습니다. 아이엠에프 때에 십칠억의 빚을 지게 되었대요. 지금부터 약 한 삼십 년 전이니까 그 당시 십칠억은 지금은 아마 사오십억 되는 그런 큰 금액입니다. 사오십억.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이십 대에 그가 감당할 수 없는 빚이기에 극단적인 생각까지 했답니다. 그래서 죽으려고 홍콩 갔대요. 마지막 자기가 한번 가보고 싶었어, 그곳이. 근데 가서 우연히 맛있는 음식을 먹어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뭐 음식을 먹고 이러다가 아, 좋은 아이템이 생각난 거예요. 그러다가 마음을 돌이켜서 다시 한국으로 왔대요. 그리고 마음을 다지, 다짓고 채무자들에게 찾아가서 기다려달라, 믿어달라고 부탁을 하고 열심히 음식업을 운영했답니다. 지금은 거의 한 삼십 년이 지난 지금 그는 코스피의 더본 코리아가 상장이 됐어요. 엊그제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천억의 주식 부자가 되었어요. 히트를 쳤지요. 오천억 부자, 오천억의 주식 부자. 예. 꼭 오천억 이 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겨냈잖아요. 그리고 결국은 이루었잖아요. 그가 그런 말을 합니다. 그 돈을 당시에 청년기에 갚아야 한다는 것은 막막한 일이었습니다. 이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어떻게 그 일들, 그 돈을 갚느냐. 그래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밖에 없었답니다. 외식 사업이라는 것은 우선 자기와의 싸움이래요. 티도 나지 않는 일을 매일 반복하는 일이랍니다. 주방에서 음식을 만들고 계속해서 하는 그 매일같이 삼십 년을 그렇게 반복하면서 일을 했다는 거예요. 하루 이틀 한다고 그게 티가 난다는 게 아니죠. 끈질기게 그 일을 계속해서 킵 고잉 했더니 묵묵히 하면서 뱉었답니다. 그 결과 오늘의 더본 코리아가 일어난 것이요. 생긴 것이지요. 그도 인내하며 여러분 포기한 것이 아니고 달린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믿음은 인내하고 인내하는 사람은 킵 고잉 합니다. 오늘 말씀 뭐랍니까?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왜 낙심할까요? 속히 어떤 결과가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가라. 킵 고잉 하라. 그러면 때가 될 때에 이룰 것이다. 거룬다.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주님 우리에게 믿음의 사람이 되라 하십니다. 믿음의 사람은 인내하고 그리고 그 인내 속에서 계속해서 달리는 사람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자에게는 이 세상은 늘 기대와 소망으로 가득 차 있다 그랬습니다. 왜요? 그분의 선하심을 믿기에. 오늘의 삶이 지금은 어렵고 힘들지만은 그러나 그분은 우리에게 좋으신 분으로 뜻이 있고 또한 길이 있기에 오늘 내게 이런 삶을 허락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재수 없고 운이 없고 이게 아니라 그분의 크신 뜻이심을 믿는 사람이죠. 그리고 그 믿음 안에서 선하신 그분을 바라보고 오늘 나는 인내하며 나는 달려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잘 될 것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그분께서 인도하시고 이끄셔서 마침내 때가 참에 거둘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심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 하늘 아버지를 오늘도 믿음으로 바라보며 오늘 여러분의 힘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인내하며 계속 달리는 킵 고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